여섯 시 삼십칠 분. 두구두구두구두구. 건강하게 만나 쑥떡이. 이야. 인텔리전스 기능이 뭐지?
<laughs> 뭐가 제일 먹고 싶은가요?
지금 목이 너무 말라요. 그리고 일단 생맥주를 한 잔 하고
목이 마른데 왜 생맥주를 먹는데?
<laughs> 초밥, 초밥에 생맥주를 먹어야 되는 거.
<laughs>
순산.
산순.
산순 아니고.
네.
항생제 주사 맞았어요. 조금 아팠지만 난리 들 정도는 아니다.
애기들 소리가 난다. 저 옆에 가족 분만실에 있던데?
그러면 지켜보는 거야, 남편이?
쑥덕씨, 쑥덕씨 나올 거예요? 네?
나오기 싫어도 나와요.
쑥덕씨, 쑥덕씨. 장모님 못 만난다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그럼 가지 말까 하더라고. 근데 뭐 엄마가 오라 했다니까 그럼 그럴까 하더니.
꼭 끼시고 이렇게 숙여볼게요. 이런 다음에 좀 아파요.
응응응. 주소 보내줘.
이것도 다 추억이 될 거야. <laughs>
언제 또
언제 배에 있었나 싶을 거야. 옆에서 볼까 배가 얼마나 튀어나오는지.
아?
딸 낳을 거야? 둘째 낳을 거야?
둘째. 어, 어. 둘째 말하니까 뭐 움직인대.
일단 초밥에 생맥주부터 먹고 생각해.
응.
먹으면서 먹으면서 생각해 볼 거야.
응.
<laughs> 무조건 똑같을 수밖에 없어.
일하는 중.
그쵸, 그쵸. 지금 인감상 주소지랑 기존의 등기부 등본상 주소지랑 달라서. 어, 인감이랑
네. 잠깐 앉아보세요. 하고 두 시 전후로 연락 오면은 이제 주소지 연락 오면은
잘하고 올게.
화이팅! 드라마에서 보면 파파박 뛰어가면서
졸지 말고 있어.
좀 있으면 확인된다. 쑥덕이가.
아니 해야 됩니까? 한번 성함 몇 대리세요? 네. 이제 수술실 들어갈게요.
남편분 먼저 나.
아, 네. 제가 드리면 드릴게요. 네, 모셔주세요. 네. 네. 제가 갈게요. 아, 네. 남편분 같이 따라갈게요.
네.
쫄이나. 화이팅. <laughs> 잘 갔다 와.
또 올라갈까? 아니, 또 삼 층에 있다가 가지 뭐. 신발, 신발, 그래서 신발 그걸 갖다 놓고.
수술은 금방 끝날 거야.
음. 나 목이 안 뜨는다.
그게 아예 안 떠요.
보호자분, 남편분만 들어오세요.
네. 네.
아기는 두 시 십 분에 태어났어요.
네. 쑥떡씨, 쑥떡씨, 안녕? 쑥떡씨 안녕? 네.
아기 좀 정리부터 할게요.
네.
아이고. <laughs> 요 가위만 잡을게요.
네.
네.
음.
제가 여기 이쪽에 넣으세요, 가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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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래.
보호자분 좀 앉아 계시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, 밖에.
아.
이쪽 귀 보호자분 좀 앉아 계시라고 해주세요.
네. 아. 어. 앉아 계시겠어요, 저 뒤에. 어.
제가 나갈 때 보여드릴 거거든요.
아, 예, 예.
네. 이쪽 귀 확인하시고
네.
반대쪽 귀도 볼게요.
네.
네. 어, 네.
네네.
목 밑에도 지금 잘 움직이고요.
네. 예, 예.
손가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.
이쪽도 하나, 둘, 셋, 넷.
좋습니다. 나가 있으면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.
네.
설명 한번 드릴게요, 아빠.
네.
자, 일단 먼저 확인부터 하겠습니다. 그 출생증명서 들어갈 거예요.
네.
이름에 오타 있는지 봐주세요. 지금 당분간 굶으실 거고요.
네.
내일 저녁부터 식사 나올 거고, 식사 시간은 아침, 점심, 저녁, 야식 있는데 야식은 배가 안 불편해야 드릴 거예요.
네. 네.
일반식 먹을 수 있고 나중에 배가 안 동동거린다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가스 잘 나오면 그때 야식 드릴 거고요.
네네. 네.
자, 그리고 여기에 무통기입니다.
네.
이걸로 저희가 이틀 동안 들어갈 거고요. 배 옆에도 보면 무통기 있어요.
네네.
들어가고 있는 거 제가 확인을 했어요. 근데 얘는 따로 누를 게 없는데 여기에 달려있는 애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.
네. 네.
눌러보실 수 있어요.
아, 네네.
꾹 눌러서 들어가면 약이 들어간 건데 그 뒤로부터 십오 분 동안은 놀아요.
네. 네.
안 들어갑니다.
아, 네네.
약 안 들어가게 만들어 놨고요.
네.
안 눌러도 약은 들어가요. 안 눌러도 약은 들어가고 이 주머니가 줄어들면 되니까 그냥 두셔도 상관은 없어요.
아, 근데, 네.
아프다 할 때 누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셨지요?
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시면 되고, 내일 소변줄 뺄 건데 소변줄 뺄 때까지 아빠 안 건드리시면 됩니다. 저희가 비울 겁니다.
아, 이거 소변줄인가요?
네. 그래서 소변줄은 저희가 뺄 거라서 아빠 손댈 거 없고요.
시간 혹시 언제쯤 빼는 거예요?
내일 소변량 봐가면서 열 시나 열한 시나 될 거예요.
네. 아, 오전. 네.
그때 아빠 옆에 계셔야 되고요.
네네.
그렇게 해서 소변줄 뺄 거고, 그러고 나면 이제 걸어 당길 거고, 오늘 중요한 거는 저희가 패드를 좀 볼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아마 이제 자궁 수축 잘 되고 있는지 밑으로 흐르는 거는 정상적으로 보-, 있는지 제가 좀 볼 건데 그게 좀 힘들어요. 계속 배를 눌러야 돼서 배가 많이 아플 거고요.
아,
하고 나면 힘들어요. 근데 저희가 안 볼 순 없어요. 첫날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
아, 네네.
그래서 볼 거고요. 열두 시간 머리 대시면 안 돼요.
네네.
척추 마취하셔서 이게 안 되거든요.
네.
옆으로는 됩니다. 허리 돌리고 하는 건 되는데 이게 안 돼서 요 열두 시간이라는 게 지금 저희가 세 시 기준으로 볼게요.
네.
내일 아침 세 시까지.
네.
새벽 세 시까지 안 됩니다.
새벽까지. 네. 네.
식, 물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열한 시. 열한 시부터 물 먹어볼 수 있는데요.
네네.
열한 시부터 물 먹을 때 그런 머리 못 들은데 어떻게 먹겠어요? 빨대.
아, 괜찮아요. 네.
빨대로 드세요. 빨대로 드셔야 되고요.
알겠습니다.
짐 들고 오실 거죠?
네네네.
짐에 일자형 패드 있으실까요?
예, 뭐 챙긴 거 안에 있을까요?
엄마 포근이나 패드 있어요?
예.
네.
어, 적어도 두 개 있어야 돼요. 들고 오셔야 되고요.
네네네.
내일 걸을 때 복대 필요합니다. 복대 오늘 챙겨 놓으셔야 되고요.
아, 예. 네.
없으시면 약국에 팔아요.
네네네.
사놓으시면 돼요. 어, 조금 컨디션 볼 거예요. 오늘 엄마 자주 들어와서 배 좀 자주 만져볼 거고 엄마 힘들어요.
저,
아까만큼 힘들어요. <laughs> 어.
아, 아, 아니요. 그는
뿌잉.
발가락 움직여요, 이제? 마취가?
제 발가락 움직여 지금?
어, 움직이는데요? 움직여봐. 잘, 발끝에 잘 움직여. 어, 이쪽도 힘이 들어가네, 이제. 허벅지도. 좌우로 이렇게 발가락, 움- 아, 일단 그건 좀 무리겠다. 발가락만 움직여. 어, 그렇게, 그렇게.
아.
아, 쑥다가 효도해라.
그래, 지금 남겨놓자. 아직
엄마가 이렇게 아플 줄 몰랐다.
얼마나 아팠는데.
진짜 죽을 고비를 세 번 정도 넘겼다. 지금 마지막 고비를 넘고 있다. 둘째는 없다.
<laughs> 둘째, 아, 여기 녹화됐는데 둘째 낳으려면 두 명을 낳겠다고 하던데요.
네 동생은 없다. 다행인 줄 알아. 없다. 와, 이거를 또 할 순 없다. 이렇게 아플 줄은 몰랐다. 또 다음 달에 잊고 준비를 하면 몇 달 뒤에 손유진아, 그 생각은 접어라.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둘째는 접어라. 혜인인데요. 혜인이처럼 말하는 거예요.
<laughs> 맞아?
네. 어.
기억을 잃을지 몰라서 미리 여기다 남기는 거야?
네. 미리 얘기해. 네. 몇 달 뒤에 또 오지랖는 소리 할 수도 있으니까요. 꼴을 보고도 둘째가 갖고 싶다는 문제가 있다. 둘째는 없다. 아.
<laughs> 그래도 뭐라고. 아이 예뻐라. <laughs> 아주 구석구석.
우리 집 거야? 콩지가 다시는 안 올 것처럼 모든 걸 정리하고 떠나.
일하라.
모든 걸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은 다 둬서.
안녕. 잘 있어.
올라가는 건 아주 아 네.
이 걸터 앉아볼래? 처음 그게 걸터 앉는 거 아니야?
네, 근데 잠깐만요.
어.
일단은 좀 올라가서 어지러움을 조금 가라앉히고 갈게요.
응. 어, 하다가. 응.
머리는 어제, 근데 어제 원래 두 새벽 두 시부터 들어도 됐었던 거잖아. 열두 시간이었으니까.
근데 선생님이 아침까지 반짝
응, 응, 응. 휠체어 가져올까? 지금 가서? 어쨌든 니 걷지는 뭐 할 거야. 아, 걷는 게 나으려나? 저기 뭐
제 발은 살아. 근데
이쪽 발부터.
어, 이쪽이 너무 아파.
너무 아파?
아, 아 이쪽이 너무 아파.
상체를 줘도 일단은 눕히고 해야 될 것 같아. 상체를 좀 주고.
아.
석도가 엄마가 너 보러 간다. 처음 본, 처음 간다. 오른쪽.
저기가 좀 더 좋아 보이네.
응. 신식. 어, 냄새가 목욕탕 냄새 나네.
옛날 오래된 목욕탕 냄새 나는데.
그니까. 앵무새가. 어, 뭐야? 어떻게 노는 거야? 아, 지금 내가.
찍어 먹으면 이 층에서 찍어. 물 온도 괜찮으세요?
네.
거치할 때 끄니까 어떻겠어요?
딱 좋아요.
딱 좋아요.
네.
딱 열어주세요.
짜란.
젠장. 그래도 미역국 준다.
어? 미역국 있네? 짜란.
좋았어.
내 것도 보여줘요?
응.
그럼 속상할 텐데. <laughs> 밥. 나도 미역국인데요. 국.
찜닭이야?
찜닭 야채 그리고 연근, 코울슬로, 김치.
오, 너무 맛있겠다. 또였고. 음,
미역국 나오고요.
네.
반대쪽이 나오고요.
오늘 뭐 있으니까 많이 나오나 봐.
모유 수유해?
응. 두 시에 한다네.
두 시에?
응. 우와, 진짜 맛있겠네.
우리가 좋아하는 야채전이고, 어, 김가루. 이거.
가로채 먹으라고.
음, 맞네.
이거는요?
필요 따다가 물을 수 있게 좀.
방토. 죽다인 바닥이지.
<laughs> 어, 뭐 좀.
아, 귀여워. 어머머, 어머머. 눈 진짜 크다. 눈 봐. 눈 봐, 눈 봐. 음, 빠다.
아이고, 뭐가 보이는가 보다.
배고프네.
얘, 얘도 같은 달 났다, 봄이랑.
아, 귀여워.
세상에. 아이고, 할 거는 다 한다.
<laughs> 멜로 간다, 멜로. 아, 예뻐.
우리 봄이도 온다, 봄이 온다.
며칠 다 며칠.
응.